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성도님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laughs> 대답 소리가 들으니까 참 좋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제가 우리가 자신이 생각한 것들이 하루하루 잘 이루어져서 잘 지내셨습니까? 어, 그런 분도 계시고 <laughs> 아니면은 내가 생각한 때도 안 되어졌지만은 또 일주일을 보낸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 안 이루어진 것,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말씀대로 이끌어가는 삶이 참으로 잘 사는 삶 아니겠습니까? 이게 형통의 삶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어떻습니까? 오늘 일주일 동안 돌아봤을 때 정말로 잘 살아왔습니까? 예, 아이고 대답이 없네요. <laughs> 아니요. 우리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삶을 이끌어 가고 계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이루었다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고 내가 그 삶을 내가 그 형통한 삶 아니라고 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형편없는 힘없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고집이 세기 때문에 완고하기 때문에 그 고집을, 그 완고함을 꺾어내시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이끌어가고 계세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했어요. 정말로 내가 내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이렇게 기대하면서 내 자신을 위한 삶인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디모데가 나오죠. 디모데 잘 아실 것입니다. 디모데는 특별한 배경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예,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어머님은 유대인이에요. 예, 그래서 헬라인이라고 하면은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유대인이라면은 또 예수님의 율법을 알고 있고, 특별히 이렇게 또 디모데 어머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살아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삶을 봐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없으면 다행이고. <laughs> 예, 아버지는 보통 안 믿고 어머님이 믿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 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버님은 안 믿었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근데 우리 어머님이 이제 예수를 믿는 분이었고, 우리 이제 결혼하셔가지고 우리 가정에 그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무엇인지 이렇게 증거하며 또 아버님도 나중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이런 모습은 우리 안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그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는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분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없는 믿음. 그럼 거짓 있는 믿음도 있겠죠. 거짓 있는 믿음, 거짓된 믿음이죠. 그걸 가지고 살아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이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이 디모데를 어릴 때부터 잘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성경을 깊이 가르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죠. 우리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예, 그렇죠. 예. 어머니부터 어머니, 외할머니로부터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거짓 없는 믿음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그게 어릴 때부터 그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믿음이 거짓 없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와 상관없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에요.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얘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믿음이 얼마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정해놓고 내가 이걸 믿습니다 하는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믿음은 헛된 믿음이에요. 근데 이 디모데는 거짓 없는 믿음, 그리스도 예수 안의 믿음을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간직하고 있었고 배워왔고 쌓아왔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후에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그리스도 예수 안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돼서 그 일을 잘 감당하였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합니까? 어떻게 평가를 하죠? 예. 나의 동역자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죠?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형제라고 얘기하죠. 또 뭐라고 합니까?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라고 이렇게 평가하죠. 디모데가 아, 아버지가 되고, 아니 바울이 아버지가 되고 디모데가 아들이에요.
아버지의 생각과 아버지의 뜻은 그대로 아들에게 전가됩니다. 그래서 아들의 생각과 아들의 뜻을 갖게, 동일하게 갖게 되어지죠. 그렇죠? 아버지의 그 비전을 이 아들이 동일하게 갖고 살아가요. 아버지의 뜻대로 이 아들이 보냄을 받아서 그 일을 이루어내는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디모데와 바울은 성령 안에서 주 안에서 한 뜻과 한 마음으로 하나가 돼서 복음 전파하는 일을 잘 감당했던 사람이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이 동역자의 이 모습이겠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아버지와 아들의 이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는 우리 아빠 아버지 되신 그분과 우리와의 그 동행하는 그 관계를 또한 여기에 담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사랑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동역자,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성령에서 한마음 한뜻에서 복음 전파하는 사역자 사역자들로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나는 주 예수 안에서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곧 보내고 싶습니다. 그것은 나도 여러분의 형편을 알므로 격려를 받으려는 것입니다. 예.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에 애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대한 깊은 염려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염려일까요? 예. 서로 막 싸우는 그런 염려일까요? <laughs> 그건 아니겠죠. 예. 복음이 거기에 증거되었고 전파되었고 그 복음의 안에서 서로 믿음의 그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복음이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또 세상부터 핍박이 있는데 그 핍박은 어떻게 잘 견뎌내고 있는지 그걸 알고 싶고 염려가 되어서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들 디모데를 이렇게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디모데를 보낼까요? 디모데가 자기와 마음이 같이 하고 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어떻게 보내겠습니까? 내 마음이 네 마음이고 네 마음이 내 마음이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낸 것 아니겠습니까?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하죠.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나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마음으로 진심으로 여러분의 형편을 염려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예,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디모데 같은 마음으로 진심을 가지고 우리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살필 수 있는 사람이 디모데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디모데만 이 바울의 이 합, 바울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디모데와 바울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이 교회에 대한 염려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서로 사랑하며 서로 협력하며 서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예. 다른 사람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준 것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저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요, 나를 채워주세요 하는 그런 도구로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 또한 필요가 있고 그 필요를 채워줘야 할 그런 넉넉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성경은 그런 모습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더라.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이 교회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나의 발판 삼아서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기를 받고 내가 명예를 받고 칭찬을 받고 그런 도구로 밟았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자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다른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렇죠? 남을 낮게 여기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이 모습이 내 안에서 스스로 나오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때에 이런 모습들이 나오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했구나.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그 예수와 하나가 연합이 되지 못했구나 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 믿으시죠? 예, 믿으시잖아요. 성령이 오셔가지고 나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능력으로 뭘 하라고 이렇게 능력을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나를 자랑을 하고 드러내라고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성령이 찾아오시지 않았잖아요. 예. 우리를 성령께서 그리스도 함께 묶어주시고 그리스도가 이루어지신 그 십자가 길로 한 발 한 발 인도해 가셔요. 그 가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 열매로 맺어지는 삶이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삶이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요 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꽉 묶어가지고 성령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함께 꽉 묶어서 그 일을 이끌어 가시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막 뜯겨지는 그 삶이 나타나요. 그걸 고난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걸 통과하게끔 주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손을 놓지 않고 붙들고 반드시 그 길을 걷도록 만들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습니까? 말씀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로운 시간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통해서 그 예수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있고 한 뜻이 되어지고 그게 우리 성도들의 나눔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제 가운데 그 예수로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비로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은혜가 나타나더라 얘기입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 가시고 있다는 게 더 중요한 소식이죠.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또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새 번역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예, 말씀 보여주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렇죠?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였다. 근데 디모데는 자기 일을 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였다. 그래서 내 마음과 합한 이 디모데를 내가 빌립보 교회에 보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다수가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은. 근데 오직 딱 한 사람만, 디모데만 자기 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 관심이 있더라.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살아가더라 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죠. 일주일간 잘 살았습니까? 예, 잘 살았죠. 근데 오늘 말씀에 비춰봤을 때 내 일을 구하며 살아갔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쫓아서 살아갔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에요. 예. 내 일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 그 일이 무엇인지 다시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했어요. 예. 그 여행을 통해서 복음의 시작과 복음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되었고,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믿음의 터가 더 굳건히 세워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그의 삶 자체가 나를 드러낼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드러낼 삶으로 변화하였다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 이게 복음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이 그 복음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이 얼마나 파워풀합니까? 예. 그런 은혜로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냈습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참 좋겠어요. 이런 뭐 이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라는 말씀이죠. 다른 말로 또 표현하면은 내 안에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남을 때까지 내는 내 자신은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무너집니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싫죠. 누가 좋아하겠어요. 예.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완전히 꽉 채워버리면은, 충만하게 찾아오면은 그 길이 좋습니다 라고 말이 나와요. 그걸 은혜라고 하죠. 은혜. 예. 우리가 원하는 거 듣는다고 해서 그게 은혜입니다 라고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의 행하신 그 일이 우리가 찾아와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은혜라는 것이에요. 예. 그렇다면 예수의 일은 과연 무엇일까? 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행하신 그 일을 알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전하는 자체 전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셔 찾아오셨죠. 근데 사랑하셔 찾아오셔서 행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백성들을 자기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알고 고백하며 살아가요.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 죄인인지를 알게 되시고 이런 죄에서 구원하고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셨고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 나를 살려내셨습니다. 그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하게 되어지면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밖에 없죠. 어떻게 나보다 낮은 사람을 여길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죄인 중에 괴수가 접니다 라는 그 고백이 나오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보고 나보다 낮은 사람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신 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겁니다. 세상이라는 이 바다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낚시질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는 거예요. 그 낚싯바늘에 건져낸 자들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동일하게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갈릴리로 가셔가지고 무엇을 이렇게 행하셨죠? 예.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이 됐죠. 요한이 잡히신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어요. 근데 이게 마태복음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무엇라고 이렇게 말했습니까? 갈릴리를 향해서 어떻게 말을 했죠? 흑암 가운데 있는 갈릴리여, 이방 나라 갈릴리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그림자 가운데 있는 갈릴리여, 그것에 빛이 비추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가신 거예요. 그 갈릴리를 향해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그 갈릴리에서 죄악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에서 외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복음을 믿어라! 그거예요. 그 어두움 가운데 죄악 가운데 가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니 이 말씀의 그 능력이 첫 번째로 발현되고 이루어진 것이 갈릴리예요. 그곳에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회개하고 나온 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의 요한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에는 그 바다에서 낚시질 해가지고 걸려 나온 자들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말씀의 능력으로 내게 생명을 얻습니다 라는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낚아 올리는 그런 무리들이다라는 것이죠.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찾아가시죠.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예. 이 말씀을 보시면 이해가 확 오시나요? 이상한 좀 투성이죠. 예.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가로 가셨습니다. 거기에 베드로와 안드레가 열심히 낚시질을, 아니, 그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고기 잡는 걸 하고 있어요. 그게 그들의 일이에요. 잡이에요, 잡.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예. 그 일을 통해서 한편의 남편으로서, 한편의 아내로서, 아버지로서, 아버지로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잘 함으로 말미암아 내 자식의 떳떳한 아버지가 되고 내 아내에게 떳떳한 남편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이 많은 것을 가져와서 내가 우리 자녀를 먹여 살리고 아내를 먹여 살리니 가족을 부양하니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기쁠 거예요. 예. 그런 곳에 가서 예수님께서 찾아가시죠. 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예. 예수님께 그곳에 가서 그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자기 직업에 충실한 그에게, 야, 내가 너에게 고기 많이 잡는 방법을 알려줄게 라고 얘기 안 합니다. 내가 너를 이끌어서 고기가 많은 그 장소로 내가 데려다 줄게 라고 얘기 안 해요. 그냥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해 주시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말씀에 반응해서 쫓아가는 일들이 일어나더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그 부르심, 예수님의 그 부르심은 절대 후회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딱 부르시니 그 말씀에 따라서 끌려서 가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열심히 낚시질하고 세상 열심히 그 일을 하는 그 모습 속에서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는 일을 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구원받는 자들은 더 이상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물고기를 낚는 어부의 일을, 사람의 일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사람을 낚는 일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하신 그 일에 그들을 불러들여 동참시켜서 그 일을 이루어 내, 나아가신다는 얘기죠.
Follow me, 나를 따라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 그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셨습니까? 너무 잘 알죠? 어디로 가셨습니까? 십자가로 그들을 이끌고 가셨어요. 그리고 다 이뤘다 말씀하시며 자기 목숨을 내어 놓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이 오시니 어떠한 일을 합니까? 이제 성령이 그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예수님을 성령이 이끌고 가셔서 갈릴리에서 선포했던 그 일을 하시지 않습니까? 사도행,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성령을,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그를 이끌어가는 곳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더라. 성령께서 예수를 이끌고 갈릴리로 가셔서 갈릴리에서 선포하신 그 복음, 회개하라, 복음을 믿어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령 우리를 이끌고 가는 곳곳에서 세상을 향해서 회개하라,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나는 그 일로 우리를 세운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다라는 것이죠. 예. 어떻습니까? 예수의 그리스도의 일을 할만합니까? 예. 하기 싫지 않나요? 예. 그러면서 우리는 성령을 원해요. 성령 충만함을 원해요. 왜 성령 충만을 원하고 왜 그렇게 간구하며 나아가죠? 자기 일을 위해서 아닙니까? 자기 일을 하기 위해서? 죄송하지만 내 일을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나를 드러내고자 성령 충만을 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성령 충만께서 우리 붙들어 주십시오 하면서 내가 이렇게 찬양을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드러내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성령 충만해서 나를 나타낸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리는 내 자신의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의 충만함은 내 일이 아니라 예수의 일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이게 예수님의 그 부르심의 그 능력이에요. 예수님의 그 말씀의 그 능력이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주신 십자가의 그 능력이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성령은 우리를 벗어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분명 그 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다 이루신 일을 이제 성령이 우리에게 보내주셔 그 일에 참여하도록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로 불러주시는 우리가 바로 교회라는 얘기예요. 교회.
교회가 더 부흥하기 원합니다. 뭘, 뭘, 뭘 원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되는 걸. 그냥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이렇게 원하는 게 그게 부흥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완잘 세워져 가는 게 부흥 아니겠습니까? 내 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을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일로 충만한 게 바로 부흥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지금도 해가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 이루신 그 일을 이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뤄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자기의 이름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비전을 선포하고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일을 구하는 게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그렇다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원수되는 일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이 교회예요. 진짜 성령의 충만함이 교회예요. 말씀의 충만함이 교회예요. 은혜의 충만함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묶어서 그리스도가 하신 그 길에 십자가길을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게 만들어 가셔요. 그래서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자기가 그렇게 좋아했고 그 직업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던 것처럼 내 자신의 일들을 놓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를 나타내도록 이끌어가는 삶을 살도록 해 주셔요. 성령이 오셔서 그런 일을 우리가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과 더 연합을 시켜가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지고 우리 성도님도 예수님과 연합이 되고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한 마음, 한 뜻, 한 은혜 아래 우리를 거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일을 완성하는 자들로 우리를 삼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 힘들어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그 일을 하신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 힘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그 성령을 의지해서 맞습니다 주님, 저는 그 일을 하고 싫지만은 주님의 뜻이 오니 주님의 뜻이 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